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수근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수근의 술집, 요즘 술집이 전국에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또 아, 술집을 선호하셔서 많은 체인점이 늘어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 술집에 오셔서 다양한 메뉴와 함께 또 가족과 함께, 친구와 함께, 또 회사 동료와 함께 마음껏 스트레스 푸는 그런 좋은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. 지금까지 술집 대장 이수근이었습니다. 지금 현재 시간 저녁 여덟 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. 여덟 시. 자, 따라오시죠. 카메라 들고. 뭐 오픈한 지 한 달여가 넘은 인천 검단점의 손님들이 얼마나 많은지 거짓 아닌 진심 손님들입니다. 들어오시죠.